저녁 먹으려고요. 아까 그 산책 갔다가 이거 삼겹살 사왔어요. 그 냉동인데 어디고 이거 칠레산 800g 11,000원. 수입이라서 싸긴 싸지. 놔두면 한 두 대 먹을걸요. 보세요. 술 사온 거 아니에요. 앞전에 이제 사다 놓고 먹다가 남은 거, 먹다가 남은 거, 먹다가 남은 거 냉동실 넣어놨는데 와, 죽이죠. 이거 이제 딱 맥주에 이제 소맥 딱 타서 먹으면 끝나지. 숯불 피할 건데 지난번에 데크 저 다 태운 거 봤죠? 이거 영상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이제 또 두 번은 멍청한 짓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거 하나 딱 받쳐놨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숯이 밑으로 떨어져도 데크에 불 안 붙겠지. 요 정도만 하면 되겠지. 숯불 딱 피하가 이 삼겹살 딱 구워 먹으면 한 봐요. 맨날 이래 캠핑 온 것처럼 살죠. 저는 이제 펜션. 그 남들은 그 뭐 휴가철이나 한번 날 잡아가 펜션 그 예약해서 가잖아요. 그 자주 못 가잖아요. 저는 뭐 맨날 이래 뭐 펜션 온 기분으로 이래 바베큐 파티하고 이래 살아요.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요. 혼자 뭐 할 것도 없어요. 종일 그 뭐 넷플릭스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해봐요. 허리 아파서 못 누워 있거든요. 그 이제 뭐 저녁에 할 것도 없는데 이래 고기 딱 구워 먹으면 또 시간 잘 가잖아. 이래 소주 한 병 두 병 이래 딱 먹으면 한 2시간 혼자 사색에 또 잠기고 이러면 또 2시간 후딱 가거든요. 그럼 술 살짝 취하면 이제 잠 잘 오겠죠. 아씨, 망했다. 이봐요, 이거 냉동에 안 녹아가 이거 안 떨어져요. 아무리 해도 이거 하나씩 안 떨어져요. 물도 부었는데 안 돼요 지금. 숯불 다 피워놨는데 이거 녹을 때까지 언제 기다려요. 이대로 올리뿌야지. 아씨, 저거 한 두 번 나눠서. 어휴, 플라스틱, 플라스틱. 어이씨, 좆됐다, 좆됐다. 이거 타면 안 되잖아 이거. 아씨, 아, 이 몰랐네 이거. 얼어갖고 붙어가지고 이게 씨, 아, 저거 녹아뿌가 내 못 보면 죽어뿐다. 아, 아우 씨, 진짜 잠깐만 꺼야겠다 카메라. 와, 하마터면 그 플라스틱 녹아가 같이 그래가 물 뻔했네. 뭐 이래 놔두면 지가 녹겠죠 뭐. 뒤집어 볼까? 수입이라도 지가 고기라고 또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난다. 와, 이봐요. 이래 불에 이래 있어도 이거 안 녹아가 안 떨어지잖아요. 이거 해동시키가 몰라 했으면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됐겠지. 에이, 모르겠다. 익을 때 되면 익겠지. 술이나 한잔 먹고 있어야지. 오늘은 소맥이 땡기는데 이 뭐 술은 산 거 아니에요. 다 먹고 남은 거라가 그냥 있는 거 먹고 치워보려고. 아휴, 그냥 뭐 먹는 거죠 뭐. 술을 묵어도 되고 안 묵어도 되는데 심심하니까 그냥 먹는 거지. 심심하니까.
어우, 졸라 시원하네. 아, 와, 죽인다, 씨. 숯불 냄새. 야, 씨, 이래도 아직 안 떨어지나. 아, 인자 좀 하나 좀 떨어지네. 아유, 씨. 큰일 났다. 이제 떨어지는데 이거 너무 많다. 이거 위에 다 먹노, 혼자서. 아, 근데 구웠는 거 냉동실 넣어놔도 되나? 그러면 좀 안 이상, 그럼, 그래가 또 묻어도 되나? 안 돼 싶은데. 오늘 이거 어쨌든 동 다 못 보여야 되나? 와, 씨, 배불러도 배 째질 때까지 못 보여야 되나? 아, 지금 거제도 있는 찬이를 부를 수도 없고 참 난감하네 이거. 와, 이제 맛있겠죠? 조금 떨어져 갖고 이제 반쪽 잘라놨더니 와, 연기 봐요. 지금 숯불 냄새 엄청나게 지금 나요. 죽여요. 이거 뭐 수입 삼겹살인데 냄새로는 수입인지 국산인지 못 느껴요 지금. 근데 보세요. 소주 봐요, 소주. 깡깡 얼어가지고 이거 안 나오거든요. 보세요. 슬러시 있죠, 얼음. 슬러시 이래가지고 이제 맥주 타면은 그 초등학교 문방구앞에 파는 무슨 오렌지 슬러시 같이 생겼다 아니에요? <laughs> 맞죠? 이런 거 드셔보셨어요? 요 한 잔 만들어 놨어요. 야도 아직 얼음밖에 없어. 안 녹아가 두 잔째 만들었지. 야, 이래 먹으면 이제 죽이지. 끝난다. 아우, 이거 와, 너무 차다. 아, 또 맛있겠다. 와, 오늘은 고기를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고 먹네. 와, 이게 원래는 딱 요 한쪽만 요래 구우면 이제 뭐 저녁 한 끼 겸 술안주 딱 하면 딱 맞는데, 요거는 또 다음에 구워 먹고. 어쩔 수 없다. 다 못 보고 뭐 내일 똥 많이 싸야지. 와, 한무 봐야지. 오, 맛있겠다. 와, <clears throat> 수입인데 숯불에 구워서 숯불 향이 싹 배어버리니까 뭐 수입 티 안 난다. 이거 국내산 먹나 큰 차이 못 느끼겠어요. 이제 그만큼 맛있다는 말이죠. 근데 조금은 더 굽혀야 된다. 노릇노릇하게. 이거 먹방도 아닌데 계속 뭐 먹방처럼 너무 오래 먹방 찍어봤다.
아, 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할 얘기 있어서 카메라 이거 녹화하는 거거든요. 근데 뭐 제가 얼굴도 안 나오잖아요. 할 얘기 있어도 뭐 인터뷰 하듯이 막 그래가 제 정면 찍어가면서 그렇게 제가 인터뷰 하듯이 할 얘기 하는 사람 아니니까 이래 화면에 뭐라도 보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 고기라도 굽는 거 이래가 화면 틀어놓은 거지. 그 제가 제 얼굴 이렇게 안 찍잖아요. 보통 유튜버들은 카메라를 셀카 모드로 해가 자기 얼굴 찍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저는 앞으로 찍잖아요. 제가 보는 거. 이렇게 찍는 이유가 있어요. 뭐 제가 못생겨가지고 이렇게 찍는 건 아니고요. 뭐 첫째는 이제 제가 보는 걸 이제 시청자님도 같이 보자 이런 거예요. 내가 보는 시선을 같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보면서 얘기를 해야 아, 제가 뭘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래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얼굴 바쁘면 뭐 얼굴 못생겼다 이런 것만 신경 쓰이잖아요. 그럼 뭐 얘기가 아무튼 뭐 그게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 이유는 저도 유튜브 이래 보잖아요. 연예인도 유튜브 많이 하는데 근데 이제 그래도 연예인들은 공중파를 나가는 거고 개인 유튜버들은 공중파를 못 나가잖아요. 그래 이제 개인 유튜버들이 이제 유튜브 시장에 많은 거지, 이 방송 안에. 근데 보면 이래 뭐 이쁜 아도 있고 못생긴 아들도 있잖아요. 남자든 여자든 간에요. 그 저는 그래요. 못생긴 사람이 뭐 이래 뭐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하면 좀 보기 싫더라고요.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노가다 쪽 기술을 가르쳐줘도 못생긴 사람이 막 이래 가르쳐주고 뭐 아니면 어떤 정보를 전달해도 나는 내가 그게 보기 싫은데, 왜냐하면 우리들은 <clears throat> 그 유튜브 같은 이런 개인 이 방송보다는 공중파에 너무 익숙했던 사람들 아닙니까? 우리는, 우리 세대는 특히나. 그 TV 틀면 이쁘고 잘생긴 애들이 리포트하고 정보 주고 뭐 얘 웃기고 이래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유튜브 시장은 그게 아니니까 못생긴 아들이 이래 나와가 계속 뭐 그래 보이게 집중 안 되대요. 그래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. 뭐 제가 잘생긴 얼굴 아니니까 못생긴 제가 얼굴 비춰갖고 어쩌고저쩌고 해보면 시청자님들 보는데 불편하실까봐 저는 그게 싫어요. 그러니까 내가 못생겼다 그 얘기 하는 게 아니고요. 이 방송을 보는데 시청자님이 얼굴 봐서 이게 시각적으로 불편하실까봐 내가 그걸 싫어하니까 내가 싫어하는 거 남들한테 안 하는 거지. 그래서 얼굴 안 비추는 거예요. 뭐 세 번째는 또 얼굴 비차가 하면 되죠. 시간 지나면 좀 많이 유명해질 수도 있잖아요. 그 유명해지면 길 가다 누가 알아볼 거 아닙니까? 예를 들어가 뭐 100만 구독자 이상 돼보면 뭐 쯔양 같은 사람도 길 가면 제가 쯔양 알아볼 수 있잖아요. 그 뭐 아 쯔양이다 이러고 뭐 사인해달라 이래보면 뭐 연예인 아닙니까? 뭐 만약에 나중에 이제 누가 내 좀 알아봐보고 이러면 피곤하잖아요. 나는 내대로 편하게 살고 싶은 사람인데 자유롭게 어디 뭐 얼굴 다 팔려가지고 저 노가다 플렉스다 이러고 있잖아요. 뭐 알아봐보고 이러면 어디 뭐 길거리 술 한잔 먹고 노상방뇨도 못 하잖아요. 뭐 그런 게 불편한 거지. 그게 이제 뭐 공사하는 영상에 이래 빨리 감고 이런 건 내 얼굴 나오는 건 할 수 없고, 그거는 뭐 내가 그렇게라도 안 비추면 저 새끼 사기치는 거 아닙니까? 유튜브 하려고 지 공사도 안 하면 다른 사람 하는 거 찍어다가 저리 하는 척하고 뭐 유튜브 이렇게 하는 그런 놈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 이제 그거는 그래 이제 내가 찍어서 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근데 떼놓고 얼굴 이래 찍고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안 하는 거죠. 시청자님들 불편하시고 뭐 나도 내가 그런 생각하니까. 아, 또 할 얘기는 또 안 하고 계속 쓸데없는 얘기 한다고 10분 또 까먹었네요. 맨날 이렇죠. 제가 진짜 할 얘기가 그러니까 그 어떤 주제가 있잖아요. 그 주제를 얘기하려고 뭐 앞뒤로 뭐 엄청나게 뭐 서술 밑밥을 이마에 깔아보는데 죄송합니다. 그 제가 아까 <clears throat> 낮에 낮도 아니죠. 몇 시간 전이죠. 이제 제가 어떻게 할 거다, 이제 제 뭐 일종의 꿈이나 목표라고 해야 되나, 이제 다음 행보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판 러브하우스를 할 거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사실 그것도 이제 그 내용이 중요한 내용인데, 제가 어릴 때 집이 없어갖고 그런 데 대해서 제가 결핍을 많이 느껴서 내가 이제는 이런 기술이 있고 남들한테 그렇게 좀 해주고 살았으면 좋겠다, 내가 그렇게 살면 내가 재밌을 것 같다, 내가 사는 내 삶이 뭐 그 얘기가 너무 길어져 붙는 거지. 내 어릴 때 그 좀 집 없고 힘들었던 그 얘기가 정작 해야 될 얘기는 뒤에 조금밖에 못 해보고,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보충적으로 좀 얘기하려고 이제 뭐 이래 얘기를 꺼낸 건데, <clears throat> 그 구독자님들 중에 댓글로 이제 자기 공사해달라고 댓글 다신 분 많으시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안 해드린다 했잖아요. 그 이유가 그거예요. 나는 어차피 뭐 앞전부터 이제 러브하우스 하기로 마음을 앞전부터 먹었잖아요. 먹었기 때문에 그거 한다고 그거 준비해야 되는데 또 시청자님들 그 공사를 또 돈 받고 돌아다니고 이게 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거절한 거죠. 뭐 근데 그런 공사 다 받아갖고 돈 벌려고 딱 마음 먹고 이제 사람 돌리고 공사 돌린다 하고 이 채널 갖고 홍보해보고 막 이래 해보면 뭐 저도 뭐 아이파크 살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거는 내 길이 아닌 거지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내 길이 아니다. 그 뜻이 뭐냐면은요, 돈은 다 벌어야 돼요. 저도 벌어야 돼요. 누가 나한테 집 주고 밥 안 주잖아요. 그런 거 하고 돌아다닌다 해서 돈은 다 벌어야 되는데, 제가 뭐 위선과 가식 이런 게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공사를 받아가 공사를 뛰는 업자가 되면 돈은 좀 빨리 벌 수 있어요. 제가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. 시청자님들 제가 좋아갖고 뭐 적당한 금액이면 또 공사 맡겨주고 하시면 제가 좀 빠르게 돈은 벌 수 있죠. 근데 이제 내 길이 아니다 이 뜻이 뭐냐면 돈을 벌기 싫다 그 뜻이 아닙니다. 제가 이제 그렇게 공사받아가 공사를 막 하는 게 저한테는 재미가 없을 것 같다 그 뜻이에요. 그러니까 돈 벌기 싫다가 아니고요. 내가 그래서 하는 게 내 인생에서 내가 즐겁지 않을 것 같다 그 뜻을 제가 이제 제 길이 아니다 얘기한 거죠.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, 저는 어릴 때 그 신동엽의 러브하우스 그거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. 저 10대 때부터 봤을 거 아닙니까? 나는 집도 한 칸 없는 아인데 저 그거 보면서요, 내가 진짜 MBC에다가 사연 보내려고 진짜 많이 마음도 많이 먹었었어요. 이래 살 바에 한번 쪽팔리고 있잖아요. 저래 좋은 집에 한번 살아보고 싶었거든요, 어린 마음에. 근데 또 그게 어린 마음에 사연 보내가 채택도 안 됐겠지만 채택된다 해도 방송 나가잖아요. 내 주변에 내 친구들이 그거 다 알아보면 내가 너무 쪽팔리더라고요. 그 마음에 나는 사연 안 보냈죠. 근데 뭐 이제 뭐 그렇게 좀 가정이라는 거는 그렇게 단란하게 살아야 안 됩니까? 행복하게요. 그 이제 제가 사는 게 그런 거 하고 살았으면 재밌겠다, 또 의미가 있겠다. 그게 이제 제가 말했는 그런 의미예요. 그 이제 제가 제 길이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게. 그리고 뭐 제가 댓글에 이제 댓글 읽어주는 시간 있었잖아요. 그럴 때 제가 그 뭐 저하고 같이 일하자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, 한번 뵙고 싶다 하셨던 분들, 제가 뭐 우리가 언젠가 뵐 날이 있을 거예요. 제가 그렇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그 뜻입니다. 봉사활동하고 이제 뭐 전국 돌아다닐 건데 뭐 그 공지를 수시로 할 거니까 그때 되면 그 지역에 계시면 시간 맞으면 오시면 저희 다 볼 수 있잖아요. 안 그래요? 뭐 그런 의미였고 <clears throat> 그 제가 러브하우스는요, 그 어릴 때 이제 그런 집이 없는 그런 결핍에 대한 생각이 많았는데 정말 내 인생에 앞으로 그냥 제 인생에서 저는 운동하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. 그게 내가 어떤 꿈이 될 거다, 그런 목표를 가질 거다. 전 한 번도 제가 10대, 20대, 30대 때는 전혀 상상도 못하는 그냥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. 제가 이 계통에 들어왔고 기술을 익히다 보니 이제 그 생각이 든 거죠. 제가 이제 누군가에게 조금 도움이 되면 그 좋겠다. 근데 그건 아셔야 돼요. 제가 그런 생각을 하는 밑바탕에 뭐가 있는지를 알아주셔야 돼요. 단순히 제가 노가다 했고 기술이 생겨서 목수 뭐 타일 기술이 있어서 그걸 하겠다고 한 게 아니에요. 저는 제가 10대 때부터 운동했고 체육관을 차렸잖아요. 26살 때부터 도장을 해서 13년을 했습니다. 지역에 전무활동을 했고요. 그럼 제가 제 체육관 2개씩 할 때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제 도장을 거쳐갔겠습니까? 제가 이제 하나의 교육자죠. 체육을 교육하는 교육자지만 그 종목은 무도지만 어차피 그 체육으로 분류되잖아요. 체육을 지도하는 어떤 교육자지만 근데 저는 제 마음속에는 항상 아이들의 인성교육 그런 걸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지금 뭐 전국에 계시는 태권도, 합기도, 뭐 우슈, 무슨 도장 관장님들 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. 그 사람들이 중점적으로 가르치는 게 뭔가? 태권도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. 합기도 가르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. 복싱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. 그 아이의 인성과 그 인간됨을 가장 먼저 가르쳐요. 진짜입니다. 그 생각을 먼저 하는 사람이 체육관 관장님들이세요. 저도 마찬가지였죠. 그래서 많은 아이들을 봤어요. 삐뚤 아이들, 바른 아이들 대부분 보잖아요. 부모님이 상담할 때 뵙고 하잖아요. 부모님이 너무 괜찮고 나이스 하잖아요. 그 애도요 진짜 나이스합니다. 근데 뭔가 좀 불안하고 부모님도 편부모거나 좀 뭔가 까칠하거나 뭔가 컴플레인 많거나 하면 그 아이도 좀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이제 뭐랄까요, 제 교육자 입장으로 얘기하는 거예요. 사회적인 범죄, 이 사회라는 거, 이 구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구성 단위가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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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결국은 가정이거든요. 모든 게 가정에서 시작해서 그게 동네가 되는 거 아닙니까? 면, 시가 되고 도가 되고 전국이 돼서 국가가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본적으로 범죄라든지 이런 걸 예방을 하고 싶어 한다면 그게 근본적으로 보면 땅땅땅땅땅 해서 가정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. 결손가정 애들 좀 범죄율 더 높아요. 왜? 마음의 심리가 더 불안하고 사랑 못 받아봤고 더 힘들었거든요. 저 그거 알아요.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제 교육자로서 제가 아이들 많이 <clears throat> 집 나가는 아이들 많이 데리고 집에도 데려다주고 선도하고 그래봤던 입장에서 알아요. 그래서 저는요, 그 사람이 엇나가는, 그러니까 그 범죄자가 된다고 표현하면 좀 과격해요. 조금 마음이 삐뚤어질 수 있는 그 기초가, 그 씨발이 뭐냐면은요, 가정이에요. 어릴 때. 그 뭐 어릴 때 10대 이하, 10대 고를 때 있잖아요. 그때 그게 형성이 돼요. 그 자아나 모든 것들이. 그래서 저는요, 교육자 입장에서 러브하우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이 아이가 조금 힘든데 이유는 많겠죠. 부모님이 싸우고 이혼해 편부모가 돼가 집이 어려운데 집꼬라지가 가난하니까 엉망이 돼 있거나, 안 그렇겠어요? 뭐 여러가지 불의의 사고로 부모님이 안 계셔가지고 이제 소녀소녀 가장이 돼서 경제적인 지원이 없으니까 집이 이제 집 상태가 엉망이 됐거나, 뭐 그게 아니라도 좋아요. 그 애가 아니라도 좋다고요. 뭐 남편이 맨날 술 먹고 마누라 폭행해서 부득이하게 이혼했는데 그 와이프, 그러니까 여성분이 이제 애를 데리고 이제 이렇게 살고 있다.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죠. 뭐 그런 분들이거나 어쨌든 간에요. 아니면 뭐 되게 그 뭐 애새끼들 막 다 그렇게 출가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그 독거노인이 되었거나 뭐 어쨌든 간에요. 그냥 그 인생사는요, 세상은요, 모든 게 그 가정에서 시작하는 가정에서 저는 그 가정이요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. 그 집이요 오고 싶은 집이었으면 좋겠다. 학교를 갔다가 직장을 마치고 내 집에 오고 싶었으면 좋겠다. 저는 그거 하고 싶은 거예요. 저는 한 번도 학교 가잖아요. 집에 오고 싶지 않았거든요. 단 한 번도요. 저는 그냥 학교 마치면 내가 어디 가지 방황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. 왠지 아세요? 말씀드렸잖아요. 집이 뭐 맨날 꼬라지가 그런 꼬라지, 아버지 뭐 도박 해뿌지, 뭐 술 담배 여자 다 해뿌는데 뭐 들어오면 엄마랑 부부부부 해뿌고 살림 다 엎어져뿌고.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알아요. 어릴 때 너무 힘들었어요. 집에 들어가기가 싫은 거예요. 근데 무슨 집에 가기 싫은 애가 무슨 공부를 할 거예요. 안 그렇겠어요? 그러니까 나가 뭐 아들하고 뭐 놀고 뭐 그 밤늦게까지 있는 아들이 뭐 좋은 아들 있겠습니까? 다 뭐 비슷한 아들 그래가 뭐 그런 아들 가면 안 되지만 다 힘들어가 밖에서 방황하는 아들하고 그래 안 있겠습니까? 그러다 보면 나쁜 짓도 하게 되는 거 아닌가요? 그거를 제가 뭐 나이가 40인데 겪고 살아봤잖아요. 그냥 좀 인자 제가 러브하우스 하겠다는 취지는 그 교육자의 마음이 밑바탕에 깔려 있다는 거를 좀 알아주시라. 그러니까 아니 뭐 웃긴다, 말이 웃긴다. 알아달라고 제가 말할 필요가 없죠. 그냥 이제 그런 마음이 깔려 있다. 단순히 노가다를 해서 내가 이제 이렇게 하겠다 뭐 그런 취지는 아니에요. 그 옛날부터 이제 그런 마음들, 그런 생각들이 있었다는 거예요, 그냥. 근데 이제 제가 살다 보니 힘들어서 그게 그 노가다 길로 들어왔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그게 다 개연성이 생겨서 이제 그게 이제 하나의 루트가 되어버린 거죠. 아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박범수 좀 있잖아. 니 그 형이 니 대단한 일 한다고 생각하면 대단한 사람이 되는 거라며. 그럼 내 노가다 해도 나 천박하다 생각 안 하거든. 그럼 뭐 이렇게 해서 남들 도와주고 인자 뭐 어떤 애들 그렇게 해가 집안이 좀 행복해지고 가들이 마음 잡고 뭐 맞잖아. 좀 훌륭한 사람 되고 하면 그게 대단한 일 아이가. 그럼 형은 그래 이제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니가 내한테 그랬잖아. 그 뭐 내가 힘들다고 지옥에 이제 같이 지옥으로 가자 뭐 그런 마인드로 사람들 노가다로 끌어들이냐 니 그래 얘기했잖아. 니 형 영상을 니는 언젠가는 보게 될 거다. 지금은 안 봐도 있잖아. 형 계속 이대로 쭉 가쁘거든. 형은 스트레이트다. 방향 정해뿌잖아. 방향 정하기 전까지는 내가 좀 이래 지그재그 해도 딱 정해뿌면 그 길로 존나 가뿐다. 형 복싱 챔피언 했거든. 나는 스트레이트 펀치가 좋았다. 이 내가 사우스포인데 이 레프트 스트레이트가 엄청 좋아갖고 상대방들이 맞보면 다 쌍코피가 다 터졌단 말이야. 형은 가는 길이 직진이다. 이래 40평생 살면서 꿈도 다 이뤄봤지. 운동해야 챔피언도 되고 싶다. 형가 챔피언 돼보고, 내 체육관 관장 지도자 하고 싶다. 지도자 돼보고, 뭐 실업팀 가고 실업팀 들어가보고, 뭐 다 해봤다. <clears throat> 꿈을 다 이뤄봤지. 근데 그 꿈이 이룬다 해도 꿈이라는 게 사람이 말이야, 인생에서 꿈이 하나가 아니대. 그 꿈을 하나의 어떤 뭐 예를 들어줄게. 내가 변호사가 꿈이다 이래갖고 있잖아. 사법고시 패스가 변호사 됐잖아. 꿈 이뤘잖아. 그 사람 나이 뭐 30, 40에 이뤘다 치자. 그러면 그 사람 꿈 다 이뤘네. 80, 100살에 죽을 건데 그 사람 이제 꿈도 없나? 그런 거 아니란 말이야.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꿈이 생기고 꿈을 이룰 수도 있고 못 이뤄도 꿈이 또 바뀔 수도 있고, 이뤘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른 꿈이 또 생긴단 말이지. 형이 이제 나이 40에 이제 내가 갈 길은 다음에 이제 꿈이 플랜이 그렇게 정해진 거지. 그리고 네가 이제 형 꿈이 성공하는지 안 하는지 네가 나를 쭉 좀 봐줘야 되는데 네가 나를 구독도 안 하고, 내가 항상 네 얘기를 꺼내도 네 지금 유튜브에 존나 유명한 사람이거든. 박범수 모르는 사람 없대. 네 진짜 지금 유튜브 스타거든. 형 이름보다 니 더 유명한데 그 네가 유명한 줄도 모르고 이제 형한테 댓글을 안 다니까 형이 좀 서운하지 뭐. 기다려봐라 뭐. 어차피 뭐 인생 뭐 길다. <clears throat> 형이 계속 하다 보면 이거 뭐 1년이고 3년이고 5년 10년이다 하다 보면 뭐 좀 유명해질 수도 있겠나. 뭐 니도 나이가 들고 철이 들고 그때 내가 좀 유명해진 노가다 플렉스, 아 그때 저 새끼가 저 새끼인데 이래 해갖고 내한테 다시 댓글 달겠지. 아 형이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그런지 모르고 형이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어들인다, 형이 힘들다고 사람들을 이 노가다판에 지옥으로 끌어들인다 그렇게 말한 거 형 미안해요 라고 니가 사과할 날이 있을 거다. 내가 그때까지 한번 해볼게.